지금부터 반미투쟁본부에서 시행하는 북침전쟁연습완전중단, 미남동맹 파기, 미군 철거, 전주지역 반미대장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조국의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희생하신 모든 열사들을 기리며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님을 위한 행진곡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대했고 흰 빛깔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예. 첫 번째 발언으로 반미투쟁본부 상임대표이신 이적 목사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이 땅의 첫 번째 적폐는 분단 적폐입니다. 이 땅의 분단 적폐는 바로 북미 적폐로 연결됩니다. 미국은 이 땅에 동맹으로 또는 우방으로 온 것처럼 위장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땅을 지배하고 이 땅을 미군 기지화하고 이 땅의 미군 기지화를 통해서 동북아를 점령해내는 그런 무시무시한 흉계를 꾸미고 있는 것이 바로 미국의 정책인 것입니다.
이 땅의 백성들을 우민화시키고 이 땅의 백성들이 우민화됨으로 해서 미국을 위대한 동맹의 나라로 그렇게 살아가도록 만들어버린 제일 첫 번째 적폐의 미국의 행위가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미국은 맥아더를 통해서 이 땅을 분단 해체하고 그리고 신탁 통치라는 모스크바 삼상회의를 거꾸로 아쟁 습격으로 해석해서 이 땅의 민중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을 내세워서 반쪽짜리 정부를 만들고 반쪽짜리 정부를 소나기에 집어넣고 바로 그들의 미군 기지와 그리고 전쟁을 항상 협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악의 근원은 미국을 이 땅에서 몰아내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 반미투쟁본부는 전국으로 다니면서 미국의 허상을 선전하고 선동하는 것이 저희들의 임무인 것입니다. 미국을 알지 못하고는 결코 이 땅에 통일은 없고 우리 민족의 미래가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워서 미국 놈들을 이 땅에 몰아내고 우리 민족끼리 하나가 되고 우리 민족끼리 하나된 자주통일 조국을 세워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해야 될 것입니다. 투쟁!
예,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궂은 날에도 반미의 열정 아래 참석하신 선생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원로 선생님 이석영 선생님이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생명평화정의 독단 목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최재정 촛불 시민님이 참석하셨습니다. 두 번째 발언도 하연호 진보광장 대표님께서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바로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녹두장군이 1892년에 전주 성을 진입했던 역사적인 자리입니다. 내일이면 5.18입니다. 벌써 41년이 흘렀습니다. 5.18 당시에 미군 함대는 부산 앞바다에서 광주 양민들을 학살하는 장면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작전명령권이 없는 대한민국에서 견고한 부대가 이동하는 것을 묵인을 했습니다. 또한 지금은 어떻습니까?
미얀마 나라가 세계 제국주의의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영국, 미국을 비롯한 각 나라들이 서로 지배를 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작금의 상황에 우리가 믿을 것은 깨어있는 민중들, 단결하는 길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미얀마나 현재 우리나라나 별바 없습니다. 코로나 정국에 민중들은 도탄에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치권은 자기들 이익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민중들은 더욱더 힘들어 하고 있는데 정치인들은 돈이 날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빈부의 격차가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정치입니까? 썩은 정치를 갈아엎고 미국을 몰아내고 우리 민족끼리 서로 오순도순 통일하면서 행복한 나라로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하연호 진도광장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호 하나 외치고 가겠습니다. 북침전쟁 연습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미남동맹 파기하고 민족자주 실현하라! 전쟁의 학원 만화들고는 미군 철거하라! 다음은 임영웅 전북건설노조 위원장님께서 발언하겠습니다.
지난달 14일 소성리에 사드 건설 자재가 반입해 들어갔습니다. 경찰은 2,000여 명의 경찰력을 동원해서 소성리 주민들을 억압하고 탄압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허락이 없이는 그 어떠한 것도 이루어질 수 없다 말했지만 미국은 동맹이라는 이름하에 동북아의 모든 주권을 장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21일 문재인 대통령과 미국 대통령의 회담이 개최했습니다. 이 땅에 노동자 인민들을 착취해서 짜낸 고해를 가지고 우리나라 4대 기업들이 미국의 전기차 자동차를 생산하고 반도체 공장을 세우고 40조라고 하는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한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1조가 얼마입니까? 5천년 동안 단군 할아버지가 하루에 매일씩 60만 원 쓰고 남는 돈이 340조입니다. 이 땅에 자자손손 살아가는 노동자 인민들에게는 한 푼을 쓰는 것도 아깝고 미국의 양키놈들 주변의 나라를 침략하고 그 제국주의에는 상상할 수 없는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그의 취임 일성에서 노동자의 눈물을 닦아주고 노동이 존중받는 세상, 평등과 공정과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개뻥이었습니다. 어떻게 자본주의 국가에서 평등할 수 있고 공정할 수 있고 정의로울 수 있겠습니까? 성과주의는 이 땅에서 몰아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진정한 해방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이 땅을 지켜준다고 하는 미국은 우리의 동맹이 아니라 우리를 예속시키고 주인과 종의 관계로 이 땅의 인민들의 피를 고해를 짜내고 착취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쟁 연습을 막아야 할 것입니다. 미국은 이 땅에서 속히 떠나가고 우리 민족끼리 진정 해방된 그러한 새날을 맞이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전봉준 장군의 후손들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군은 127년 전에 동학농민군들의 그 정기를 이어받고 우리 오늘 미군 놈들을 몰아내고 다 함께 평등하게 공정하게 정의로운 세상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예, 이명홍 전북 건설노조위원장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양보훈 민중민주당 전북도당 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현재는 그 어느 때보다 미국과 제국주의 연합 세력에 의한 핵전쟁 위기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제1미군기지에 북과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미 공사기가 배치됐고 미 항공모함이 코리아반도 인근에 배치해 있는 등 역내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이른바 동맹강화라는 미명하에 미일 합동 군사연습을 연일 강행하고 있으며 인도 호주를 끌어들여 쿼드 군사동맹과 군사연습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 영국의 엘리자베스 항모전단, 프랑스의 프리깃 상륙전단까지 코리아반도 인근으로 전개 중입니다. 그야말로 코리아반도를 포함한 그 주변 지역은 제국주의 연합세력과 단재 자주세력 간의 첨예한 대결로 벌어지고 있으며 군사적 충돌은 마주보며 달리는 기차처럼 불가피한 위험천만한 상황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코리아반도 아시아 핵전쟁 위기는 바이든 정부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의한 것이며 인도태평양 전략의 본질은 반북 반중 전선이라는 데 그 심각성이 있습니다. 인도태평양 전략에 따른 군사적 위협은 현재 우리 지역의 최대 쟁점인 새만금 신공항 건설과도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신공항 건설은 미군 8 전투비행단의 강압에 의해 건설되는 사실상 군산 미 공군기지의 확장이며 이는 오산, 군산, 제주를 잇는 전쟁기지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군산 미 공군기지가 중국과 매우 인접해 있으며 북침 핵전쟁 연습인 미남 합동 항공연습의 핵심 기지라는 사실은 신항공 건설 자체가 북침에 대한 군사적 도발이자 전쟁 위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새만금 사업 자체가 미군을 위한 것이었으며 그 결과 이미 우리 민중의 생활은 파탄나고 매일같이 전쟁위기에 시달리고 있으며 그렇기에 20년 넘는 세월 군산 미 공군기지 철거 투쟁이 왕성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미군기지를 철거하기는커녕 신공항 건설을 추진함으로써 우리 민중을 또다시 배신하고 있습니다. 신공항 건설이 정권 차원에서 추진되는 것이라는 사실은 비단 군산시만을 국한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 정권을 문제 삼지 않을 수 없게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바이든 정부가 동맹이란 미명하에 감행되는 내정 간섭에 굴욕적으로 순응하면서 오히려 미남동맹 강화와 바이든 정부의 대북 정책을 환영한다는 심리사대적인 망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약탈적인 미군 주둔비 인상에 합의하고 나아가 아파치 헬기 36대 추가 구입을 결정하는 등 군비 증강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9월 평양 공동선언 군사분야 합의서를 완전히 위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벌어진 탈북단체의 대북전단 살포 망동을 사실상 묵인하고 수사 또한 미온적으로 하면서 매국 대적 행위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이 일련의 상황과 핵전쟁 위기의 본질은 미제 침략 세력의 코리아 반도에 대한 패권 야욕에 의한 것입니다. 바이든 정부의 전쟁 미치광이 본색은 최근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간의 군사적 격돌에서 이스라엘의 야수적 침략 만행을 두고 자위권 행사라며 일방적으로 조단한 사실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미국을 위시로 한 제국주의 침략 세력을 격파하기 위한 세계적 범위의 반제자주 투쟁만이 현재 핵전쟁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도입니다. 우리가 하는 미군 철거 투쟁은 반미자주 투쟁이자 반제자주 투쟁의 일환으로서 정의롭고 양심적인 행동입니다. 신공항 건설을 완전히 중단시키고 군산미 공군기지를 철거시키는 일 또한 정의의 반미항전 속에서 근본적으로 실현될 것입니다. 탄압이 있는 곳에 억압이 있으며 반제자주 세력에 의한 제국주의 연합 세력의 패배는 역사가 증명하듯이 정의며 대세입니다. 우리의 반미국 항쟁은 기필코 미군을 철거시키고 자주통일과 민주주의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입니다. 투쟁!
예, 양보은 민주민주당 전북도당 대표님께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우리의 스승님 안학수 선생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미군이 떠나고 조국 통일의 그날까지 언제나 함께하실 것입니다. 다음으로 청년 레지스탕스 단장 최은생님께서 발언하겠습니다.
전주대장정 기자회견문. 새만금 신공항 건설 당장 중단하고 전쟁의 화근 미군 철거하라. 새만금 신공항 건설이 전북 지역의 최대 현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2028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는 신공항은 무엇보다 미 공군의 활주로로 악용된다는 데 가장 큰 문제가 있다. 신공항 건설은 군산 미 공군기지에 주둔해 있는 미군 8 전투비행단이 2007년 새만금 프로젝트 지역의 두 번째 활주로를 둘째 공항에 추가했으면 한다. 2013년 군산 서쪽에 합당한 위치라면 제2활주로에 대한 계획을 공감한다는 식으로 군산시를 거듭 압박한 결과 추진되고 있다. 그렇기에 그 자체로 미군의 군사적 점령과 경제적 착취를 상징한다. 뿐만 아니라 오산, 군산, 제주로 이어지는 서해안 전쟁 벨트의 전쟁기지 확장을 의미하는 것으로 대북 대중 적대시 정책의 일환으로 건설되는 것이다.
대북 대중 전쟁 책동의 핵심 기지인 군산미 공군기지는 그 존재만으로도 전북 도민에게 치명적이다. 4월 미남 공군은 연합편대군 종합훈련이라는 이름하에 합동군사연습을 감행했다. 연습에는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 F-35A 2대를 비롯해 남공군 전투기 50여 대, 미군 전투기 20여 대 등 총 70여 대가 참가했다. 기존의 대규모 미남 합동 군사연습인 맥스썬더를 대체해 전개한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코리아 반도의 핵전쟁 위기를 고조시킨 미남 합동 북침 핵전쟁 연습이 군산을 배경으로 강행된 것이다. 특히 미군의 야수적인 참수작전에 쓰이는 무인 공격기 MQ-1C 그레이글에 이어 솔레이마니 이란 혁명수비대 지휘관 암살에 쓰인 MQ-9A가 군산미 공군기지에 배치될 가능성이 높다. MQ-9A의 공격 사정권이 평양과 중국 산동반도까지 포함한다는 사실은 실제 전쟁이 날 경우 군산을 포함한 전북 지역이 제1타격 지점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무엇보다 현재 미국을 핵심으로 한 제국주의 연합세력의 전쟁 책동으로 인해 코리아반도 아시아 핵전쟁 위기가 그 어느 때보다 심각하다는 데 더 큰 문제가 있다. 현재 첨예하게 전개되고 있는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분쟁은 당장 전면전으로 확전돼도 이상할 것이 없는 심각한 상황이다. 최근 페르시아만에서 미군함이 이란 고속정에 경고 사격을 하며 군사적 도발을 일삼았다. 특히 인도태평양 전략하에 미국의 로널드 레이건 항모, 칼빈스 항모, 아메리카 강습 상륙함 전단 등의 전략자산들이 미 태평양 7함대 작전구역에 집결했으며 영국의 엘리자베스 항모전단, 프랑스의 프리깃함 상륙전단이 연내로 전개하고 있다. 다음 달로 예정된 레드플래그 합동군사연습에 예 공군 자위대와 함께 남공군도 참여할 예정이다. 조성된 정세는 그 어느 때보다 위험천만하다. 새만금 신공항 건설을 당장 중단하고 미군을 철거해야 한다. 신공항 건설은 미군 기지의 확장이며 우리 민족의 생존권과 발전권을 유린하는 무도한 만행이다. 군산 미 공군기지로 인해 지역 공동체는 파탄났고 여성들은 미군 위안부로 전락해 2중 3중의 착취에 시달렸으며 우리 민족은 미 공군의 전투비행 소음과 발암물질 유출로 인해 매일 생명을 위협당하고 있다. 미군으로 인해 겪어야 하는 전북 도민의 고통은 비단 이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다.
미군이 있는 곳에 억압과 착취가 있으며 억압과 착취가 있는 곳에 투쟁이 있다. 미군의 전초기지로 전락한 남코리아의 운명을 구원하는 유일한 길은 미군 철거다. 우리 민족은 반드시 반미 구국항쟁의 총궐기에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인 미군을 철거하고 민족 자주와 평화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1년 5월 17일 전주 풍남문 광장 반미투쟁본부, 평화협정운동본부, 민족민주당 반미투기, 청년 레지스탕스, 민족민주당 해외원전단, 전국 세계노총 중.
네, 저희 최은샘 단장의 성명서 낭독하겠습니다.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미군 철거시키고 조국 통일 완수하자! 강제학살 불자주범 미국놈들 몰아내자! 마지막으로 반미 반대가 함께 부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북침전쟁연습 완전 중단, 미남 동맹 파기 미군 철거, 전주지역 반미 대장정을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발언한 거 없어?